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라다크 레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지금 공항에 내렸는데 머리가 약간 어질어질하면서 숨도 약간 가빠지고 고산 증세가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레 시내로 들어가서 숙소부터 빨리 잡고 좀 쉬겠습니다. 네, 일단 숙소를 잡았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외국인 친구 한 명 만나서 택시를 쉐어해서 왔습니다. 원래 택시 한 대에 550 루피거든요. 제가 300 루피 내고 그냥 나머지 이제 그 친구 보고 내라고 해서 이렇게 왔어요. 가고 싶었던 숙소가 방이 없어서 지금 바로 근처에 있는 숙소 왔는데 여기는 사람도 없고 너무 조용합니다. 제가 아까 레 공항에 내렸을 때 깜짝 놀랐는데 첫 번째 놀랬던 게 여기가 그 지구 같지 않은 느낌 있잖아요. 그 외계 행성에 내린 그런 느낌? 주변에 막 높은 산들이 막 솟아 있으니까 완전 색다른 느낌이었고, 두 번째 놀랐던 건 햇볕이 너무 강해가지고 놀랬고, 세 번째는 와, 막 머리가 어지럽고 내려서 조금 걷는데 바로 숨차더라고요. 지금도 약간 고산이 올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숙소에서 좀 쉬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고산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찾아보니까 첫 번째 고산을 예방하려면 말을 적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러면 안 되겠죠. 말도 천천히 하면서 좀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좀 컨디션 회복한 다음에 시내로 나가서 고산병 약도 하나 사야 될 것 같고, 밥도 조금 먹고 그다음 필요한 것들을 좀 사가지고 숙소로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고산병 예방에 좋은 거 두 번째가 물을 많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잔뜩 사가지고 들어올 생각입니다. 숙소에 있다가 머리도 어지럽고 미칠 것 같아서 일단 나와봤어요. 약도 사고 일단 고산병에 대한 대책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걸어다니니까 오히려 상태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낮 시간이라서 그런지 여기 메인 바자르인데 사람들이 거의 없네요. 여기서 고산약을 사야 될 것 같아요. 다이아목스라고 하는 고산약을 샀습니다. 이렇게까지 많이 필요하진 않았는데 그냥 이렇게 한 세트인 것 같아요. 혹시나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산소캔을 하나 샀어요. 근데 산소캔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너무 가벼워서 안에 뭐가 들어있나 싶을 정도로 약간 사기 아닌가 의심이 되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렇게 걸어다니고 있으니까 좀 숨이 차긴 한데 그래도 숙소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간단하게 식사나 하고 숙소 들어가서 약 먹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살구가 유명하대요. 근데 진짜 사람이 너무 없다. 지금 식당 간다고 3층 계단 올라오는데 숨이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이거 적응 쉽지 않겠는데. 아이고, 힘들게 3층까지 올라왔는데 티베트 식당이 문을 닫았네요. 이 시간에 문 닫은 데가 많네요, 생각보다. 식당들이 왜 닫은지 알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온 지 너무 오래돼서 제가 완전 새벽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후 된 줄 알았는데 이제 아침 10시밖에 안 됐네요. 고산병에 좋은 진저티를 마시러 왔습니다. 진저 레몬 허니티가 90루피하네요. 카페도 깔끔하고 괜찮네. 처음에 왔을 땐 죽을 것 같았는데 그래도 좀 돌아다니다 보니까 몸이 가만히 있을 때보다 조금씩 적응하나 봐요. 그런데 이거 진짜 가볍다. 어떻게 마시는 거지? 이 뚜껑을 여기다 꽂으면 되겠구나. 숙소 가서 한번 마셔야 되겠어. 고산약도 너무 많은데. 제가 예전에 히말라야 ABC 트레킹 갔을 때 고산약을 딱 반알 먹었었거든요. 2일차에 반알 먹으니까 손끝이 막 찌릿찌릿하고 손발끝이 찌릿찌릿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작용이 생기는구나. 그 다음부터 안 먹었는데 오늘도 한 반 개 정도만 먹고 상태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전에 약국에서 이제 face wash도 하나 샀는데 지금 빵빵해진 거 보이죠? 그러니까 지금 제 몸도 안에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정상으로 돌아가야지 고산병에서 벗어나는 건데 시간이 해결해 주겠죠. 그나저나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하늘 어디를 둘러봐도 너무 하늘도 예쁘고 산도 예쁘고. 진저 honey 레몬티가 나왔습니다. 이거 예전에 진저티 보니까 히말라야 트레킹할 때 생각나네요. 거의 쉴 때마다 진저티를 마셨던 기억이 납니다. 좋다. 숙소 강아지인데 얘 얼굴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이렇게 핑크빛이지? 와, 좀 괜찮아졌나 싶었는데 그래도 계단 올라갈 때랑 좀 전에 아까 개 본다고 잠깐 앉았다가 일어났는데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약 먹고 좀 쉬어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게 숙소에서 물을 이렇게 담아줬는데 아까 너무 급해서 그냥 마셨거든요. 괜찮겠죠? 여기 물 깨끗하지 않을까? 아휴, 뭐 탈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일단 먹어야 되겠습니다. 물을 많이 마셔줘야 되거든요. 원래는 진짜 비상시에만 쓰려고 그랬는데 아껴서 뭐 하겠습니까? 이렇게 꽂으면 되는구나. 아이고, 어째 뭐가 부실하다. 그 다음에 입에 대고 코에 대나 입에 대나? 뭐가 나오긴 나오는데 제대로 들여 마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 숙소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자고 나니까 이제 머리도 좀 덜 아프고 몸이 좀 괜찮아졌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어제 공항에서 노숙하고 새벽에 비행기 타고 와서 피로가 있어서 더 이렇게 고산이 왔던 것 같고요. 처음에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숨이 안 쉬어져서 깨는 거, 잠들려고 하다가 숨이 안 쉬어져서 또 깨고, 그걸 한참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잠들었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푹 잤습니다. 훨씬 낫네요 지금. 이제 밖에 한번 좀 돌아다녀 보려고 하는데, 와, 뜨거워. 그늘이 하나도 없고 지금 막 엄청 뜨겁습니다. 나가서 점심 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돈도 좀 찾아야 되고 여행사 쪽에 한번 가보려고요. 컨디션이 조금 괜찮아졌으니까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에서 지금 와이파이도 안 되고 전기 충전도 안 되길래 나가면서 물어보니까 정전이라고 하네요. 여기도 건조해서 그늘에 들어가면 시원한데 중요한 거는 그 그늘이 없다는 거. 그늘이 딱 요만큼 있네. 그러니까 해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또 고산병 예방하기 중에 중요한 게 빠르게 많이 움직이지 않긴데, 저처럼 이렇게 이제 컨디션 좀 괜찮아졌다고 이렇게 까불고 돌아다니다가 또 고산이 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 들뜬 마음을 약간 가라앉히고 최대한 천천히 걸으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제가 지금 얼마나 천천히 걷냐면 요 정도 속도로 가고 있어요. 거의 한 평상시에 한 10분의 1, 20분의 1 정도 되려나?
지금 이 길이 창스파 로드인데 이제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여행사들이 아마 몰려 있을 겁니다. 여기가 다 여행사들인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이렇게 문에다가 다 적어놨네요. 여기가 제일 괜찮다고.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그냥 로컬 버스 타고 가고 싶어서 생각 중인데 방금 여기 투어사 계시는 분한테 물어보니까 로컬 버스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제가 그냥 버스터미널까지 한번 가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잠깐만 둘러보고 그냥 버스터미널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라인에 오토바이를 빌려주는 데가 되게 많아요. 저도 원래 여기 오기 전에 한국에서 이제 이종 소형을 따서 오토바이 면허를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일정이 바쁘다 보니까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면허를 못 따고 그냥 왔습니다. 그래서 오토바이 여행은 나중에 오면은 하는 걸로 하고 이번에는 그냥 로컬 버스를 통해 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제가 원래 이번에 여행 올 때 마날리를 되게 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델리에서 이제 버스 타고 마날리 갔다가 거기서 이제 고산을 조금씩 적응하면서 레로 넘어오려고 했는데 7월이 마날리에 비가 가장 많이 온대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이제 산사태 이런 것 때문에 도로가 막힌다거나 그런 돌발 상황이 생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번에는 좀 여행을 길게 나올 수 없어서 그런 돌발 상황이 생기면 여행 다 망하는 거잖아요. 급히 비행기를 이제 끊어서 델리에서부터 여기 비행기 타고 왔는데 이렇게 오니까 갑자기 3500m에 딱 떨어지니까 확실히 몸이 고산에 적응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래도 최고 높이가 한 4300m까지 ABC까지 갔었으니까. 근데 그때는 되게 고도를 천천히 올려가면서 갔었는데 와, 이렇게 단번에 올라오는 건 확실히 몸에 무리가 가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도 아까 약 먹고 한 1시간 반 정도 잤더니 지금 상당히 나아진 편이어서 이렇게 아까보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훨씬 더 편해졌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데이터도 안 되고 숙소에도 와이파이가 안 되는 시간이 많아서 지금 그냥 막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렇게 인터넷 없이 여행하는 거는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산 색깔이 녹색이 아니라 이런 색깔이니까 제가 공항에 내렸을 때 이 지구가 아니라 다른 행성에 내리는 그런 느낌을 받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이제 버스터미널 가는 길인데 가뜩이나 천천히 걸으니까 엄청 머네요. 여기 이렇게 내려가면 이따가 올 때는 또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는 공동묘지인가 본데 와, 되게 특이하게 돼 있다. 여기 공동묘지인데 너무 황량하다.
여기가 버스 정류장인 것 같은데 티켓 파는 데가 어디 있지? 어우, 시끄러워. 저기 안이 티켓 오피스인가 봐요. 판공초 가는 버스가 언제 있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일 7시에 여기서 출발한다고 하는데 티켓을 살려다가 갑자기 제가 스톱 시켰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은 제가 여기 퍼밋도 아직 발급 안 받았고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 가도 어차피 못 가서 그래서 내일 말고 언제 가냐니까 금요일 날 간대요. 근데 오늘 월요일이니까 화, 수, 목, 3일 시간이 애매하게 비는데, 내려올 땐 좋았지. 여길 또 다시 올라가야 돼. 올라갈 때는 더 천천히 가야 되겠다. 버스 터미널 다닌다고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써서 지금 에너지 보충하러 밥 먹으러 왔습니다. 다시 고산이 증상이 좀 나타나는 것 같아요. 밥 먹고 집에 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좀 괜찮아졌다고 너무 무리하니까 다시 바로 증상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고산병 예방에 또 좋은 게 하나가 음식을 잘 먹어야 돼요. 오늘 오랜만에 뗀뚝을 먹으러 왔습니다. 네, 식사는 맛있게 했고, 전 진짜 여기 처음 도착했을 때 정도로 약간 머리도 어질어질하고 상태가 많이 안 좋아졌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숙소 들어가서 좀 쉬겠습니다. 그리고 고산 예방을 위해서 또 중요한 게 머리를 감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체온 이런 것들 유지를 잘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머리를 감지 않을 생각이고요. 샤워도 오늘은 그냥 안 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그냥 세수만 하고 그러고 그냥 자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약간 알비노라 그래야 되나? 그건가? 색소가 없는 거 그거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눈 색깔도 그렇고 얼굴도 그렇고. 자, 이제 바깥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공기도 이제 조금 차가워지고 시원하네요. 제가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야기했는데 요약하면은 이제 물 많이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말 적게 하고, 좀 천천히 움직이고, 그리고 진짜 컨디션 안 좋으면 약 사 먹고, 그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오늘 하루 지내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진짜 무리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오후에 좀 무리했더니 아직까지 좀 이렇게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날 이제 레 도착하셨으면 그냥 푹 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